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하지훈이에요. 네, 반가워요. 여기는 하지훈의 유튜브 채널이고요. 네, 하지훈 유튜브 채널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, 네, 사랑해주세요. 많이 봐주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홍보까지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 더욱 양질의 컨텐츠와, 지금 여기 흰머리 보이시죠? 제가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흰머리가 나는 건데, 저 지금 홍대 갈 거예요. 홍대 가서 펀치 기계 좀 치려고요. 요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스트레스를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서, 그래서 머리 확인차 그냥 딱 그 사진 찍는 거에 들어갔는데 동영상이 돼 있길래 그냥 동영상으로 제 머리 어떤지 확인하고 있어요. 네, 하여튼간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, 안녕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